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3장 2절에서 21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합니다. 따라합시다. 알기는 하나 행하지 않은 자의 결말. 알기는 하는데 행하지 않은 자의 결말은 어떻겠어요? 비참하겠지요? 성경의 로마서 3장 10절 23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니라. 다윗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랐지만 알기는 하는데 행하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죄로 인정하지 않는 것은 그가 처절하게 회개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오늘 이 2절과 5절에 보면 다윗의 아내들에 대한 얘기인데 거기 다윗의 아내가 6명이 있어요. 미갈을 포함하면 7명이고 나중에 이제 그 우리아의 아내를까지 포함하면 8명이에요. 성경에는 신명기 17장 14절에부터 보면 이스라엘이 왕이 될 자는 이 아내를 많이 두지 마라, 이렇게 성경에 명시가 돼 있어요. 다윗도 그것은 알 거예요. 그런데도 아내를 많이 두어서 그 일생에 결국은 분란이 일어나지요. 결국 일생에 고통을 당하는 게 뭐 때문에 그래요? 결국 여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아의 아내 사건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행치 아니하면 결과는 고통이 오는 거예요. 다윗도 그랬지만 이제 그 아브넬이란 사람을 어저께 봤잖아요. 근데 이 아브넬이 사울의 집은 멸망하는 가문이고, 그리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나라의 왕이 될 것을 이미 그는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가서 왕을 삼았을까요? 사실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스스로 왕이 될 만한 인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스스로는 왕이 될 수가 없는데 아브넬이 부추겨서 왕을 삼은 거예요. 자, 한번 성경 보시죠. 사무엘하 2장으로 갑니다. 사무엘하 2장 8절에요. 사울의 군장 네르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서, 이렇게 사울이 왕이 되기보다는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갔어요. 마하나임으로 건너가서 왕을 삼은 거예요. 이 얘기를 하자면 조금 이제 긴데, 이 마하나임은 어디냐면 요단강을 건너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언약한 땅은 어디요? 요단강 이쪽이에요. 근데 요단강 건너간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언약을 벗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브넬은 이스보셋을 통해 왕으로 등극을 시키는 거예요. 그 왜 왕으로 세웠냐? 자기가 이스보셋을 통해서 왕권을 잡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나옵니다. 6절 한번 봐요. 오늘 사무엘하 6절에 보니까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뭘 얻어요? 권세를. 그러니까 실제로 이스보셋이 왕이지만 실제로 왕권을, 권세를 쥐고 있는 건 누구예요? 이 아브넬이요. 근데 여러분들 어디를 보냐면 11절 보십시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 말도 대답지 못하더라. 그러니까 아브넬이 두려워서 이스보셋이 왕인데 왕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누가 아브넬이 무슨 일을 했냐면 사울의 첩을 이제 데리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왜 우리 아버지 첩을 네가 데리고 사냐 말을 한 거예요. 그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이 아브넬이 성질을 내고 이제 다시 누구를 배반해요? 이스보셋을 배반하는 거예요. 배반하고 이제 다윗의 편에 서는 거예요. 다윗의 편에. 근데 이 성경을 이렇게 보면 그 전 왕의 부인을 자기가 데리고 살면 그게 전 왕의 왕권을 자기가 소유한 것으로 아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누구도 그랬죠. 아브넬도 그랬고 누구도 다윗도 다윗의 아들 압살롬도 뭐가 돼서 왕이 돼서 후궁을 다 옥상에 올려놓고 데리고 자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도 그러다가 죽었죠. 아도니야도 솔로몬이 왕이 되었는데 아도니야가 뭐라 그랬어요? 다윗이 마지막 몸종이었던 아비삭을 달라. 그건 무슨 얘기예요? 왕권을 찬탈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아도니야를 죽여요, 안 죽여요? 아도니야를 죽이지요. 그래서 열왕기 상에 가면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왕권을 찬탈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이스보셋이 책망하고 여의치 아니하니까 다윗에게로 붙는 거예요. 다윗에게로 붙을 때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9절 말씀 봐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맹세했어요. 그럼 무슨 맹세를 했느냐? 10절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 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려 하신 것이니라. 그러니까 지금 아브넬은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운다는 것을 알아요, 몰라요? 아는데 왜 그 아는데 그렇다면 이 다윗을, 아니 그 아브넬은 제일 처음부터 누구 편에 서야 돼요? 다윗 편에 서야 돼요. 그런데 왜 이스보셋을 데리고 와서 마하나임에서 왕으로 세웠을까요? 자기가 왕을 해보기를 원했던 거예요. 자기가 왕족은 아니니까 이스보셋을 통해서 왕권을 잡아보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여의치 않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스보셋을 버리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다윗에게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다윗에게 다시 돌아가는데 이 다윗이 아니 아브넬이 누구한테 살해당하죠? 요압에게 살해당합니다. 요압에게. 그래서 다윗과 이제 이 아브넬이 내가 그러면 이스라엘 모든 민족을 너한테 넘겨주겠다. 그리고 다윗하고 언약하고 다윗이 보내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데 누가? 요압이 이제 아브넬이 완 것을 알고 불러다가 살해하죠. 그래서 결국 아브넬은 죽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넬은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그리고 다윗의 왕국은 흥하고 사울의 왕관은 명하는 줄로 알아. 망하는 걸 이미 알았어요. 알았음에도 자기가 왕권을 잡고 권세를 잡아보기 원하는 그 육신의 욕망 때문에 결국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 아브넬은 하나님의 뜻을 명백히 알아요. 알지만 자기의 육신의 욕심 때문에 결국 곁길로 가다가 비명으로 생활 마감하지요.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육신의 유익이나 육신의 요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요. 결국 그것이 당신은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내 영혼의 올무가 되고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떠나든 모르고 떠나든 결과는 심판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떠나든 모르고 떠나든 결과는 심판이라니. 근데 알고 떠난 자는 더 비참해지는. 아멘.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떠나면 심판이다. 그럼 모르면 되겠네. 아니, 몰라도 심판이요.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범해도 죄요, 알고 범해도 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아브넬이라고 하는 사람이 성경에 보면 안타까운 사람들이 몇몇 있어요. 이 아브넬이라고 하는 사람도 사울 왕이 죽자마자 누구에게 붙었다면, 다윗에게 붙어서 다윗의 왕국에 일조했다면 아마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자기가 권력을 잡아보자고 하는 육신의 요구를 못 부리쳐서 결국 사울을 왕으로 세웠다가 다시 배반하고 돌아오는 그 과정 속에서 결국 죽고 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저도 하나님의 뜻을 알기는 하지만 행하지 않는 것들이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홍장로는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어요? 여러분들 회개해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제가 이 성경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행치 아니하는 경우들이 있고 모르고도 행치 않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이것은 신명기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근데 아내를 많이 두어요. 그래서 이 다윗에게 일생 동안 고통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다윗의 일생 당하는 고통은 뭐냐면 여자 문제예요. 여자로 인한 죄가 들어와서 결국 다윗을 일생 동안 고통스럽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이 다윗이 자식이 각 여자의 자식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압살롬 뭐 이렇게 서로 강간하고 죽이고 살해하는 이 과정 속에 이게 한 어머니의 자식이라면 그렇게 안 됐을 거예요. 근데 다 각자 자식이에요. 다 각자. 다 각자 자식이에요. 다. 그러니까 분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다윗은 모르고 실수한 것도 있죠. 모르고 실수한 게 뭐예요? 아마 알긴 했지만 착각을 했을 거예요. 법궤를 매어 올릴 때 처음에는 수레를 만들어 끌고 왔지요. 근데 누가 죽어요? 나군의 타작마당에서 소가 띠으로 웃사가 죽어요.
결국 법궤 끌고 법궤를 예루살렘 성에 모시는데 실패했습니다. 나중에 자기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아니한 것을 알고 다시 하나님 말씀대로 했을 때 바지가 벗어지도록 춤을 추는 기쁨의 사건이 일어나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알고도 행치 아니하고 모르고도 행치 아니하는데, 모르고 행치 않아 알고 행치 아니하는 결과는 마찬가지다. 근데 알고 행치 아니한 자가 더 많이 심판을 받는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 돼요. 아멘. 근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아니했다면 그건 처절하게 뭐 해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아멘. 처절하게 회개해야 돼요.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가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잘못을 처절하게 회개했기 때문이라고 보는 것이 맞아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다윗이나 사울이나 같아. 같은데 결과가 뭐냐? 잘못을 알고 회개한 자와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자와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도 잘못할 수 있고 알고도 잘못할 수 있는데, 알고 잘못했던 모르고 잘못했던 회개해야 돼. 회개했다면 다시는 뭐 하지 말아야 돼요? 범죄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사건을 통해서 경고를 받지요. 그러고 나서는 그가 여자 문제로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나중에 늙어서 누구를 놓줘요? 동료 아비삭을 놓치지만 성경에는 동침치 아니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결단을 가지고 다시는 지난날의 죄를 짓지 않으려고 몸부림치고 있는지 그 모습을 다윗의 모습을 보게 돼요. 사랑하는 선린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말씀 알아야 돼요. 그리고 안다면 행해야 돼요. 행하지 않았다면 뭐 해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회개했다면, 예? 회개했다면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결단하고 행해야 돼요. 아멘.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해요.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 돼요. 안다면 하나님 말씀을 행해야 돼요. 행하지 않았다면 회개해야 돼요. 회개했다면 다시는 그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정말로 결단하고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을 여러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모든 자는 결국 그 인생의 멸망이 비참한 거예요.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죽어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야 천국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여기 보세요. 아브넬은 그래도 명분이 커요, 안 커요? 크지. 내가 한번 왕이 한번 돼봐야 되겠다는 그 명분 앞에 하나님 뜻을 알고 벗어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큰 명분도 아닌 육신의 작은 소욕 때문에, 육신의 작은 불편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뜻을 알긴 하지만 벗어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어떻게 드문드문 있어요? 자주 있어요? 드문드문 있어요? 자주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소욕을 포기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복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려면요, 꼭 잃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 꼭 포기해야 돼요. 그래서 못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려면 꼭 포기해야 되는 거 있어요. 그래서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포기하고 따라가면 버리는 것 같은데 얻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육신의 소욕, 이 세상의 소욕을 버리고라도 주님 말씀 따라가야 영혼의 때 후회하지 않고 육신의 때도 하나님의 보장을 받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하고 애절하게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뜻을 알고 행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아브넬의 길로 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되, 특별히 하나님 이 나라가 하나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을 하나님 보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우한폐렴 바이러스 물러가게 하시고 전세계에 퍼져 있는 우한폐렴이 다 거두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그리고 불신영혼 구원 전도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